진짜 여기 몇 층이야? 어머!
괜찮으세요?
아니 아저씨! 내 엉덩이 만졌잖아.
네? 아, 아줌마 미쳤어요. 내가 아줌마 엉덩이를 왜 만져요?
저기요! 이 새끼 진짜 엉덩이 도둑이에요. 이 새끼 진짜 성추행범이라고.
이봐요 아저씨. 아, 백주 대낮에 뭐하는 짓이야?
경찰에 신고해주세요.
아줌마 왜 이래 진짜.
여러분, 여러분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여기 이분은 안 돼. 그러니까 이분은 그러실 분이 아니에요.
이 여자분이 이 변태 새끼한테 당했다고 하잖아!
그냥 오해입니다. 오해.
맞아 맞아 맞아.
용원게이님, 지금이에요.
지금?
다른 방법이 없어요.
여기서 어떡해.
여러분!
속지 마세요, 여러분.
머리 꼬라지도 그렇고 저 미친 여자다! 미친 여자야!
미친 여자네.
Hope I can see you again. I feel a little left out in the dark here.
게이는 당신입니다. 게이는 접니다.